토스터기를 샀어. 토스터기를. 그것도 대팔 거를.
우와, 이거 비싼 거 아니야?
내가 아무튼 토팔 샀어.
네. 테팔.
토스트 구워 먹으려고.
네.
새 거야.
네.
중고 아니야. 당근마켓에서 안 샀어. 근데 이거는 안 닦아도 되나?
왜 닦아요?
그냥 이렇게 바로 해먹는 거야?
네.
부실한데?
그냥 넣고 하면 되지.
자, 설명서 한번 볼까? 아, 이 뭐야, 설명서가 아니잖아.
어디 못
박스에 써있으려나? 아, 그러네. 박스에 써있네. 이게 대팔의 비보 토스터기라고 뭐 가성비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사긴 샀는데 가성비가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750W에서 850W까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약간 와트수가 높아서 전기세가 많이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하면 작동이 되는데 전기가 꽂혀 있어야 작동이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약간 강도, 굽기의 강도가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해동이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사용을 안 해서. 근데 여기 보시면 굽기를 해놓고 요거 버튼을 누르시면 약간 타이머 기능이 30초짜리 타이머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굽기를 세기를 어느 정도 하는지를 정하고 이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근데 새거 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나 너무 새거 냄새 나는데 이거 안 닦아도 돼?
네.
서양 애들은 진짜 더럽네. 자, 그러면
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.
칼 있어?
에이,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.
그럼 뭐로 해?
못으로 해요, 못.
뭐?
못 저기 붙어 있어요, 저기.
여기 있어.
저기 있어요?
아, 역시 사람이 머리를 써야 되는구만.
돌려봐야 예. 이건 뭐예요?
이거 사고 싶어 했던 저울!
아,
프로 유튜버가 되기 위한 저울!
저울로 프로 유튜버가 돼요?
<laughs> 그건 아니고 핸드드립 할 때 프로의 핸드드립을 하기 위해선 저울이 필요하다는 소식을 듣잖아요.
음. 음.
설마 이거 건전지 안 들어있는 거 아니지? 보통 중국산은 들어있는데. 와, 이거 설명서 한글로 안 써있을 거 아니야. 아, 이것도 그냥 해야 돼? 영어로 써있다 그래도.
또 요새 영어 배우니까
Can I speak English? 미끌거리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대박.
대박. 근데 그 선이 없다. 라인 버렸다. <laughs> 어머나. 아니, 야, 요즘에 다 C형이다. 이게 타임미러의 짝퉁인 블랙미러입니다. 일단 킵니다. 한번 클릭하면 켜지고요. 그래 와서 보면 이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키면 이렇게 아예 0점 잡히더라고요. 근데 두 번 누르면 또 0점에 잡을 수 있다. 또 뭐 올려놓고 두 번 누르면 0점을 잡을 수 있다. 타임 버튼을 한 번 누르면 타임랩스가 시작됩니다. 그리고 한 번 누르면 멈추고 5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리셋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auto time mode라는 게 있는데 그건 제가 사용할 줄 몰라서 모르는데 여러 번 누르면 이 소리와 함께 그 타임 모드가 켜집니다. 근데 저는 이거 사용할 줄 모릅니다. 그리고 끄는 방법은 또 여러 번 누르면 이렇게 꺼집니다. 그리고 이 삐 소리가 듣기 싫으시면 이걸 꾹 누르고 있으면 리셋 다음에 더 있으면 소리가 꺼집니다. 뭐 여기까지 제가 사용할 줄 아는 건 여기까지입니다. 확실히 저울은 꼭 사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집에서 핸드드립을 해 먹을 거면 정말 필요한 게 저울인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내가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수치가 어떤 맛인지, 그러니까 감으로 해가지고는 맛있게 나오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인터넷에서 떠돌고 뭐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레시피를 따라 하려고 그래도 저울이 있어야 그 그램을 맞춰서 하면 얼핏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따라 해보니까 맛있었다. 그 정도로 맛이 많이 차이 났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걸 아니면 그냥 사 먹는 게 더 수월할 정도로 내가 뭐 집에서 해 먹는데 감으로써 뭔가 해보기에는, 물론 이제 그런 걸 딴 데서 핸드드립을 먹어본 사람은 모르겠는데 자기가 처음으로 핸드드립을 해서 맛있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울을 사서 뭔가 레시피들을 따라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할 거면 저울이 있어야 확실히 그 핸드드립의 매력에 확실히 빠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 내가 뭐 한 거야? 너무 감으로 하려고 그랬어요. 감사합니다.
안 되네.
건전지, 건전지.
이것도 뭐야?
핸드드립!
아,
핸드드립! 하리보라고 해가지고 뭐라 그러지?
하리보는 젤리 아니에요? 하리오.
하리오야? 아, 하리오가 <laughs> 균일한 맛을 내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네. 음,
그래서 내가 한번 균일한 맛을 내보기 위해서 항상 그 핸드드립 먹을 때마다 제각각씩 맛이 있었잖아요. 제각각이어가지고 혹시 내가 필터를 안 샀나? <laughs> 필터를 안 샀나? 커피 못 먹는데.
집에서 쓰는 거 쓰면 되잖아요.
근데 이거 하리보랑 틀려가지고,
아, 하리오.
하리오랑 틀려가지고 이건 일본 제품이야.
예.
일제가 또 이런 거 잘해요. 대망의
이것도 뭐야?
핸드드립 전기포트야. 아, 이게 좀 꼼꼼하게 해놨어. 누구한테 원두도 없고 필터도 없고.
써요, 그런 거.
서비스로 필터 안 줘? 와씨, 서운하네, 서운해, 서운하네, 서운해. 아, 필터만 사기엔 돈 아깝네.
우와, 이거 완전 고급진데요?
이게 제일 비싸 여기서.
예.
한 5만원 돈 하는 거고, 이건 사실 얼마 안 하고, 이거 한 2만원인가 3만원인가 하는 거. 저것도 비싸.
와우.
이건 근데 안 씻어도 되나?
그건 씻어야 되지 않을까요?
너무 많이 넣었나? 100도, 100도. 90도가 맛있다 그러더라고, 핸드드립이. 하트만 포트기입니다. 이거 사용법이 처음에 좀 당황스럽더라고요. 물 넣고 전원을 켜고 이 온도를 정한 다음에 이걸 한번 켜줘야 됩니다. 그래야 작동이 되더라고요. 아까 전에 막 이렇게 그냥 했는데 작동이 계속 안 돼가지고 왜 안 되는지 몰랐는데, 이렇게 두면 알아서 작동되고, 알아서 뭐 되고, 뭐 꾹 누르면 꺼지는 뭐 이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. 알아두시면 수월하시겠습니다. 아, 이게 또 되는 게 보인다. 몇 도까지 되는 게 보이는 거 아니야?
그럼 맞는 것 같아요.
이 필터도 잘못 사가지고 대용량으로 사고 필터 산 게 아까워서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필터에 맞지 않게 항상 튀어나오더라고요. 그냥 먹어도 되나 이거? 청소해야 되는데, 그치?
와! 이거 그거 같아요. 그거.
따다오! 달보드레 이야기?
왜 그냥 물을 붓는 거죠?
드레싱. 뭐라 그러지? 이 린싱이라고 합니다.
아, 린싱?
영호씨? 예, 이걸 물만 붓는 걸 린싱이라고 합니다. 약간 필터, 이게 보니까 이게 한 거나 안 한 거나 맛이 엄청난 차이 나죠. 필터의 맛을 약간 빼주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좋은 필터를 쓰면 이걸 안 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.
음,
나쁜 필터를 쓰시는 분들은 무조건 싸구려가지고 약간 이게 재활용 용지 아닙니까? 재활용 용지이기 때문에 종이 맛이 엄청 들어가더라고요.
어,
그냥 하면.
음,
그래서 처음에는 원두가 맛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원두의 탓이 아니고 린싱을 안 한 내 탓이었다. 진짜 린싱만 해도 필터 좋은 거 쓰면 모르겠지만 린싱만 잘해도 맛이 엄청 달라지더라고요. 그때 그랬잖아요. 그래가지고 와 이게 그러다가 우리가 뭔 짓거리 하고 다닌 거냐. 기억나세요?
예,
와 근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어려운데?
네.
난 대체 그동안 어떻게 한 거야?
야,
저울이 있는 거랑 저울이 없는 거랑 엄청 차이 나는구나.
그냥 한 거죠.
원두 양을 내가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걸까? 원두 양도 잘 보고 배워야 되겠다. 그 전문가 다 되겠는데 이제. 근데 이게 핸드드립을 하면 좋긴 좋은데 확실히 집에서 커피를 해 먹으니까 나갈 일이 없. 그냥 커피도 집에서 해 먹지. 다 집에서 해 먹지. 나갈 일이 없어. 나갈 일이. 그냥 집에서 다 해 먹어. 그건 안 좋은 것 같아. 거품도 이상하게 그때보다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. 원두가 신성하지 않은 줄 알았는데 거품 생각보다 많이 생긴다. 연구를 해봐야 되겠어.
주전자가 좋아져서 그런가?
근데 같은 원두 쓰는 건데 거품이 이번에 많이 났어. 그냥 저울 보고 해서 그런가?
맛이 어때요?
평소보다 부드러운데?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. 하나 들어. 야 근데 약간 쇠 냄새 나. <laughs>
새 거라 그렇죠?
쇠 새거 냄새.
예.
먹어 이제. 아무튼 토스터기와 핸드드립 종합 세트의 편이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